이번에는 어, 항이 네 개일 때 인수분해인데 앞에서는 이 플러스 이 묶었죠. 이번에는 삼 플러스 일입니다. 이런 새로운 경우는 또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세 개를 묶고 한 개를 묶은데 여기 처음에 일 번 문제는 되게 쉬워요. 이 세 개가 이제 완전 제곱식이 되잖아요. 그래서 얘를 세 개짜리만 완전 제곱, 완전 제곱식을 합니다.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이죠. 그리고 뒤에 거는 그대로 써줍니다. 그러면 이거 보세요. 제곱 빼기 제곱이죠. 이거를 합차 공식으로 또 들어가면 돼요. 자, 합 y 차 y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. 예, 근데 이제 문자를 앞에다 좀 정리를 해주고 숫자는 뒤로 보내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그렇게 또 변형을 좀 해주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이 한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시고 보십시오. 그 다음에 이제 칠 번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죠. 이렇게 간신히 이제 삼 플러스 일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걸 알았는데 이거는 이제 완전 제곱식이 어디선가 숨어 있다라는 걸 알겠죠. 그럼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이게 지금 제곱수고 요거, 요거랑 이렇게 세 개가 지금 완전 제곱식 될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완전 제곱식에서 제곱수 앞에는 다 플러스로 엮여 있어야 되는데 다 마이너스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. 자리를 좀 바꿀게요. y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사십구 이렇게 바꿔주는 연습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가로를 또 바꿀게요. 가로를 넣으면 가로 안에 부호가 반대로 바뀌는 성질이 있었죠. 네. 그랬더니 어때요? 얘는 일 플러스 삼이라고 할 수도 있겠다. 그죠? 그러면 y제곱 이거는 완전 제곱식으로 할 수 있잖아요. x 플러스 칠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제곱 빼기 제곱이 되니까 이거 합차 공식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. y 플러스 x 플러스 칠 y 마이너스 이거는 항이 두 개짜리를 뺄 경우는 각각의 부호를 반대로 써줘라. 플러스 칠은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음, 문자는 앞으로 빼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문자를 앞으로 한번 어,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알파벳 순으로 또, 아, 이거는 좀 앞으로 빼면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서 보기가 좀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마무리가 되네요. 네, 이 상태로. 근데 혹시나 마이너스를 이제 앞으로 빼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것도 조심해 주시고요. 이걸 마이너스로 맨 앞으로 뺄 경우는 x 마이너스 y 플러스 칠로 변형이 될 수도 있다는 거. 그걸로 알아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이제 이용한 수의 계산입니다. 자, 이거를 그냥 바로 풀면 너무 복잡하잖아요. 그래서 이 공통인수 수를 공통인수로 끄집어냅니다. 오 점 칠 가로 열고 칠 더하기 삼 이렇게 해줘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 점 칠 곱하기 십 그러면 오십칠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팔 번을 해볼까요? 팔 번도요. 지금 이거 계산하는 복잡하잖아요. 그래서 인수분해를 백구십으로 위에는 해주고요. 예, 이렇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밑에 거는요. 어, 합차 공식이니까 구십육 더하기 구십사 이렇게 해주고요. 또 구십육 빼기 구십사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밑에 거는 음, 백구십이 나오네요. 네, 백구십 나오고 뒤에 거는 어, 이가 나오네요. 이 나오고 여기 백구십 또 있죠. 백구십 곱하기 얘는 팔이죠. 약분됩니다. 예, 깨끗하게 약분이 되죠. 답은 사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다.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시고요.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